오늘은 무슨 요일인지 알아?
아니, 아니.
<laughs> 어제 월요일, Monday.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가.
<laughs> 거기 들어가고 싶어? 리오야, 에스더도 거기 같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될까?
그리고 왜 써해?
자, 에스더 안녕. 오빠도, 리오도 안녕. 자, 오늘은 화요일이야, 화요일. Tuesday.
Today. 뭐야?
어?
Today는
이제 주일 예배 드린 게 Sunday, 그 다음 Monday, 월요일, 어제가, 오늘이 Tuesday. 처음에 주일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지?
이거 호산나.
어? 호산나 사람들이 부르면서 예루살렘 들어오셨지?
응. 데이빗.
그 다음에, 맞아.
호산나 데이빗.
그 다음에 이제 어제 월요일에는 뭐 했다 그랬지?
호산나.
아니, 그 안에서 막 성전에서 사람들이 물건 팔고 있으니까 어떻게 막 좋아하셨어, 예수님이?
아니, 아니. 없어졌어.
어, 다 엎으셨어. 그치? 그리고 누구가 찬양하는 걸 되게 좋아하신다고?
우리가.
맞아. 어린 아이들이 찬양하는 걸 매우 기뻐하신대.
근데, 근데 예수님 이렇게 말했잖아. 하지 않으면 돌들이 소리칠 거야.
맞아. 그렇게 얘기하셨었지. 오늘은 화요일이야. 그다음에 이제 오늘 또 예수님 뭘 하셨는지 봐봐. 오케이. 자, 들어봐. 오늘은 예수님 뭐 하셨는지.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제자들이 그 성, 성전이 있는데 성전이 엄청 크고 멋있었거든. 그거 보면서 제자들이 그랬어. 아, 예수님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와, 멋있다 이랬는 줄 알아? 뭐라 그랬냐면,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니, 내가 얘기해 주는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 무너뜨리리라. 무너뜨려지리라. 다 성전 그 멋있는 건물들이 다 무너져 버릴 거래.
왜?
왜 그럴까? 예수님이 이러셨어. 왜냐면 예수님이 감람산 위에 앉으셔서 산 위에서 제자들이랑 앉고 이렇게 얘기했어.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 제자들이 물었어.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나죠? 또 주의 임하심, 예수님이 언제 오시고 세상 끝에는 이제 예수님 오실 때 되면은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어떤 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조심하라. 예수님 돌아오실 때가 가까워지면은 나쁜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면서 사람들을 속일 거래.
네, 나와주세요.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내가 먹혔어, 방금.
많은 사람들이 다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막 거짓말하기 시작할 거래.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세상이 막 엄청 나쁜 일들과 막 되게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래. 근데 우리는 어떡하래? 두려워하래?
어.
그러면 두려워하지?
기뻐.
음, 기뻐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잖아.
응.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게 어렵고 나쁜 일이 일어나도 두려워하지 말고 견디고 있으면 괜찮대. 그리고 마지막에 이래. 천국 복음이 모든 모든 민족에게 증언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언제 끝이 온대요, 여러분?
잠깐만 갖고 있어도 돼?
예수님 언제 오는지 알아? 언제 끝이 오는지?
잘해 죽었어.
여기 보면
다들 죽고 나서.
다들 다 죽고 나서? <laughs> 아니. 여기 보면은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하기, 증언되어야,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온대. 무슨 말인지 알아?
그래?
우리 복음이 뭐야, 복음이?
그래서 이거 잠깐만 갖고 있어도 돼? 어?
<laughs> 애들아, 복음이 뭐야?
몰라.
몰라.
아, 아.
복음 몰라?
아, 아, 네.
이렇게 세례.
세례.
어?
세례?
아니.
세례?
<laughs>
어, 나도 라이프.
우리가 복음을 다른 사람한테 알려줘야 된다 그러는데 복음이 뭘까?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이 뭘까? 성경에서 나오는 좋은 소식은.
음,
다른 사람이 알아야 되는 얘기가 뭘까?
음,
정소식.
그러니까 뭘까 그 좋은 소식이?
정소식.
예수님.
예수님.
그래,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 얘기?
로방. <laughs>
살아나신 얘기, 맞아. 예수님이 왜 죽고 살아나셨지?
왜냐면 우리 죄를 용서해주려고.
왜냐면 예수님고
맞아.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돼? 죄 용서도 받고 또?
그리고 또 예수님 네.
또 음,
응?
또 어,
천국에 가.
맞아. 천국에 가서 영생을 얻어. 맞아. 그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랑 우리 같이 함께 할 수 있을까?
맞아요.
응.
맞아요. 그리고 예수님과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까?
용서 안 받은 사람은 지옥에 가.
그렇지. 예수님을 믿어야 돼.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 믿어.
맞아. 그래서 알려야 되는 거야. 그치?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나 간식 먹고 싶다.
여... <laughs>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을 열심히 다른 사람한테 나누고 전해야 되는 거야. 복음을 전하고. 우리 같이 그러면 기도할 수 있겠니? 아빠랑? 하나님,
하나님,
음,
우리도 예수님, 예수님 말씀처럼
이주 예수님
예수님 말씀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알살게
예수님이, 예수님이 살아나신,
예수님 살아나신
장난하면서 하지 말고, 복음을 알리도록 장난하지 마세요.
꿈을 알리고
<laughs> 사용하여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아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나 아멘.
아멘.
하나님.
바이.
안 바이, 안 바이, 바이.
여기다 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